주말에 커넥트 현대를 가야 되나 프리미엄 아울렛을 가야 되나? 오늘은 아무래도 둘 다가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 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최근에 리뉴얼한 두 곳을 각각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동구 범일동의 커넥트 현대에서는 고디바 오픈런 편이었고요. 기장에 있는 부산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에서는 클랩피자를 소개해드렸었어요. 이날 각각 한 끼씩을 더 먹었었는데 어떤 메뉴를 먹었고 또 주변에는 어떤 식당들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함께할 곳은 커넥트 현대입니다. 아, 지금 초코빵을 먹어가지고 속이 좀 니글니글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밥도 제대로 못 먹었기 때문에 식당 가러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예? 그 전에 떡볶이 안 먹었냐고요? 아, 그건 떡이잖음. 어, 제가 오늘 옷을 살 거는 아니기 때문에 쭉쭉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 거고요. 근데 칠 층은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해서 한번 둘러보고 올라가 보려고요. 아이고 뭐 벌써 알록달록하네. 음, 키즈. 아하, 이 층에 키즈 카페도 있군요. 층고가 낮은데 최선을 다한 모습이랄까요? 어, 이 층에 상징 같은 건가 봐, 원숭이. 맞아 맞아. 한동안은 사람이 아니. 어, 여긴 경계가 좀 애매하긴 한데 뭔가 체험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마련해 놓은 모습입니다. 전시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군요. 물론 절대적인 넓이가 아주 넓진 않지만 예전에 비하면 진짜 천지개벽이에요. 광고 아니냐고요? 아니 아니요. 이 영상엔 광고가 전혀 없어요. 자, 이제 올라가면 식당 간가? 아, 아니구나. 전자랜드, 다이소. 아, 이케아 있는 층인가 봐. 어, 모던하우스도 있고. 아, 근데 이케아가 좀 작기는 합니다. 이? 뭐 그래도 잠깐이라도 둘러볼 정도는 되는군요. 하긴 이케아 너무 커서 들어가 볼 엄두도 못 내는 사람 바로 접니다. 아, 이케아 오픈 초기 때 영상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네요. 올라갑시다. 아, 이제 여기가 식당가인가 봅니다. 구 층이네요. 도담? 아, 샤브샤브랑 소고기 전골, 산더미, 편백찜, 국수도 팔고요. 여기 뭐지? 대청, 알밥, 들깨탕, 삼계탕. 그리고 카페가 있는데 카페 펌킨? 어, 이건 처음 들어보는 곳이네요. 호박 관련인가요? 그리고 어보라는 곳에서는 생선구이, 솥밥, 간장게장 정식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옆가게 토나리에서는 돈가스랑 우동 있고요. 그리고 중식도 물론 있는데요. 이 뭐라 이런 거고. 홍보석, 유니짜장 만원, 탕수육 삼만 천원, 사만 천원. 아, 근데 지금 시간이 애매해서 다 브레이크 타임이 있네요. 그리고 그나마 아, 이름이 익은 곳입니다. 양산도. 근데 뭘 먹지? 근데 또박님이 장어를 좋아하시기는 하는데 어? 아니, 그 브레이크 타임인 것 같아. 두 시. 응. <laughs> 먹겠나 근데? 아, 안 먹어도 안 먹어도 된다. 괜찮겠나? 어, 이, 지금 이 맞나? 일단 들어가 봅시다. 야, 오랜만에 깔끔한 곳에 오니까 적응이 안 되네. 그래, 양산도가 옛날에 그 엄궁동 그건데 여기가 이렇게 됐네요. 나고야식 장어덮밥인 히츠마부시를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했다. 이게 완전히 체인이 됐네. 정식이랑 히츠마부시 큰 거 작은 거 하나씩 시켜봤고요. 음, 장어 유부초밥이라는 것도 있구나. 아, 네, 저희 정식하고 요거 하나, 요거 하나 할 건데 요거 두 개는 그러면 양은 똑같나요? 장어. 아, 똑같고 그냥 따로 나오는 거네요. 아, 네, 그럼 요렇게 요렇게 하나씩 주세요. 네. 히츠마부시는 고옥, 해목, 동경밥상에서 먹어본 것 같은데요. 오래전에 일본 히로시마에서 먹었던 장어덮밥 맛이 잘 잊혀지지가 않아요. 나고야를 가봐야 되나? 나고야? 내부입니다. 널찍하죠? 아, 수저들이 다 싸져 나오고 물 대신 차가 나옵니다.
어, 벌써 근데 시간이 세 시야. 나 깜짝 놀랐네.
그래, 시간 빠르다. 우리 거 아니지. 그럼 꺼내야지. 야, 숟가락과 젓가락.
감사합니다. 어, 오, 이 모밀도 있네.
아, 그래? 면 있는지는 몰랐네. 급하게 시켰구만.
네, 장어덮밥 드시는 방법은 메뉴판 뒤편에 보시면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먼저 히츠마부시 보통 사이즈 이만 오천 원. 그래, 그러고 보니 여기 바다장어는 없이 민물장어만 하시는군요. 정갈하네. 왜 같은 말이라는 말이지?
내게 더 큰 거 같는 거 아닌가? 안에 있어서 그런 거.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그렇다. 한 주먹인데 말이지. 그래, 샐러드랑 차완무시가 같이 나오네요. 민물장어 정식도 마찬가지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정식에는 육수를 붓는 호리병이 없다는 거. 이게 특인데, 아, 특이 확실히 어.
아, 아, 튀겨.
그래, 옆에 놓고 비교해보면 크기 차이가 확연히 보이죠. 민물장어 한 마리 반이 들어가는 특 히츠마부시는 삼만 사천 원. 그래, 백화점에서 한 끼 먹기가 쉽지가 않다. 요 앞에 김치말이국수 억수싸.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정식에 있는 장어구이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좀 결이 다르구나. 그 달짝지근한 타레 소스가 아니고 많이 어른스러운 맛? 어, 생각보다 물고기다 하는 느낌이 납니다. 근데 이런 느낌이 정식에 있는 장어보다는 히츠마부시에서 좀 더 느껴진다고 하네요. 음, 요거는 호불호가 좀 갈리겠다.
음, 맛있다. <laughs> 음.
<laughs> 맛있나?
약간 되게 이런 표현 어떨지 모르겠지만 고급진 쥐포를 먹는 거 같아.
오, 정확한 표현이다.
<laughs> 엄청 고급진 쥐포.
정확하다. 물론 좀 신뢰될 수 있는 표현이긴 한데 부정할 수가 없다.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배가 너무 고픈데 되게 잘 구워진 쥐포를 주셨는데 그게 이게 납작한 게 아니라 이게 나왔 이게 나왔어. <laughs> 맛있네.
아, 참고로 또박님은 쥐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아니, 저는 뭐 달짝지근한 게 좋다. 같은 나고야 스타일도 아니고 비슷한 가격대도 아닌데 센터 문스시에서 먹었던 장어덮밥 소스가 제 취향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또박님의 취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나 좀 이질적이었던 건 요 메밀이었는데요. 제가 메밀을 굉장히 좋아하나 여기서의 조합은 잘 모르겠다. 메밀 국물 맛이 좀 진하진 않다 보니까 조금 더 비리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육수만 있어도 저는 충분합니다. 음, 원기가 충전되는 느낌은 있구먼. 저기 녹산이랑 청송집도 잘 있나 모르겠네요. 오랜만에 먹고 싶네. 완식 잘 먹었습니다. 보자 가자 계산하자. 음, 쾌적해. 확실히 쾌적해. 네.
팔만 사천 원입니다.
네.
오늘 식사들 맛있게 드셨어요?
아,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부산 프리미엄 아울렛도 둘러보고 다 같이 한꺼번에 정리할게요. 다른 날이고요. 기장입니다. 클랩피자에서 피자를 먹고 보난자에서 서울라떼를 아주 맛있게 마시고 오는 길입니다. 부산 프리미엄 아울렛 신세계에서 새로 만든 식당 가죠. 테이스트 빌리지에 왔어요. 요렇게 놓으니까 약간 놀이동산 느낌도 나고 좋은데요. 그 왼쪽에도 음식점이 좀 있는데 와따 막 거리 이름 어렵네. 리, 빠싸레? 첫 번째는 오복수산, 제가 좋아하는 카이센동 해산물 덮밥을 파는 곳인데요. 다른 날 가족들이랑 가봤는데 넓진 않지만 쾌적했고 무엇보다도 친절하셨습니다. 아울렛에서는 확실히 가성비보다는 아늑함이 중요한 것 같아요.
연어 진짜 두툼하다.
괜찮게 먹었고 다음번에도 또 올 수 있다 싶었어요. 대신 어린이 돈가스는 조금 맛이 없어. 그 옆에는 뭔고?
민들레 회관.
어, 꽃게장을 파는 곳인가 봐요. 음, 여기는 부모님 연령대가 많이 들어가시네요. 광주의 맛도 궁금해지는구먼. 그 옆에는 뭐 하는 곳이? 호경전. 아, 중식당이군요. 레몬 크림 새우가 대표 메뉴인가 보죠. 오, 카스 육천 원, 뽀로로 삼천 원. 네, 이 중에 가보셨던 분들 어떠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 이렇게 연결돼 있네. 일단 아까 거기로 다시 가보죠. 들어가보자. 어, 약간 유럽의 어딘가의 느낌이 살짝 나면서 어, 아주 넓진 않은데 천장이 높아서 그런지 좀 숨이 트입니다.
이렇게 돼 있구나.
와, 줄이 저 집도 맛있는갑다. 이름이 뭐? 아, 어, 어, 맛집이지 맛집. 그 옆엔 &MEAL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 스프가 맛있다더라고요. 그리고 또 줄이 긴 곳 잭슨 프라이드 치킨입니다. 그 옆에는 센텀 신세계백화점에서 본 더 타코부스도 있고요. 피제리아오라는 피자집도 있네요. 지금 사실 이쪽으로 더 들어가면 식당들이 더 많거든요. 일단은 줄이 가장 긴 잭슨 프라이드 치킨을 하나 시켜놓고 안까지 구경을 가보려고 합니다. 음, 단일 메뉴군요. 만 이천 원.
안녕하세요. 요거 하나 주세요. 네, 음료는 콜라로 하겠습니다.
진동벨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치킨 텐더 두 조가 아, 순살이구나. 아, 또박님이 여기서 펌킨 스프를 맛있게 먹어서 또 시켜보려고 했더니 오늘 다 팔렸다고 하네요.
얘가 그 밀?
밀, 어, 밀에 감자 스프랑 원래 펌킨 스프랑 두 개 있는데 솔드 아웃 돼가지고 얘가 한 마지막 남은 감자 스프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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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한 녀석이네. 지금 뭐 시간 세 시밖에 안 되는데.
어, 여기 푸드코트에서 이것저것 시켜 먹으려면 여기 스프 하나 정도 괜찮겠던데요. 질감이 좋더라고요. 진하고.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러면 치킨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안으로 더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 잠바주스. 오, 여기도 뭐 와인 터널 같이 해놨네. 길 이름은 요요 벨로 온나 벨로 얘들아. 사람 많다 사람 많아. 서울에서 쌀국수로 유명한 소이 연남 있고요.
간쿠. 어, 여기 브레이크 타임 있네. 온센텐동 풍원장.
네, 골목식당으로 시작해 프랜차이즈가 된 온센텐동이고 풍원장은 부산의 미역국집이죠. 그래, 와인 창고처럼 해놓은 게 맞네. 이런 분위기에서 닭집에 청사포 돼지국밥. 어, 커넥트 현대에서 본 홍미단도 있네요. 근데 여기선 김밥은 안 파나봐요. 마지막으로 여기가 아, 팔선생에서 만든 그 볶음면 집인가 보군요. 아, 타이완 그릴. 아, 근데 다 브레이크 타임 있네요. 그래서 브레이크 타임 없는 서브웨이랑 치킨집에 그렇게 줄이 길었던 건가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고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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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요거 가져갈게.
포크 몇 개 드려요?
포크 세 개 주세요.
양념 완전 시즈닝이거든요. 뿌려 가시나요?
아, 아, 네.
뭔지 몰라도 일단 뿌리자 뿌리자.
예, 감사합니다.
드세요.
네.
아이, 뭐 간단하게 간식 간식. 제이에프씨 콤보입니다. 만 이천 원. 텐더가 우람하네. 버터 토스트랑 감자튀김이고요.
이 식빵이 아주 굴빵하게 나오네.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
음,
딸기잼과 코울슬로 화이트 소스 구성이네요.
이 소스 아까 거기서 본 그 소스 아니냐?
<laughs> 근데 다르다.
<laughs> 아, 그래요?
거기가 맛있다. <laughs> 치즈 가루인 줄 알았는데 그게 매운 가루인데?
아, 매운 가루가. 아, 그래?
응. 이거 어떤 사람 치즈인 줄 알고 엄청 쳐가던데?
아, 매운 가루였어?
아, 그럼 윤수리가 못 먹겠는데? 음, 빵덩거리 러프할세. 부드러우면 더 좋았겠지만 재밌습니다.
난 매운 게 낫다.
음, 저번에 안 뿌려 먹었네.
응, 저면은 안 뿌려
어, 많이 매운 건 아니었는데요. 아이가 있으면 이 가루는 꼭 뿌리지 마세요. 찍어 먹는 옵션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이제 메인을 먹어보죠. 와, 따라 묵직하다. 저도 요새 귀찮아졌는지 케이에프씨 가면 통다리 순살을 먹고는 하거든요. 음, 왜 튀김옷이 너무 안 돼, 첫입은? 그리고 튀김옷이 약간 까도독 까도독한 스타일입니다.
먹어본 맛이가.
그게 아니고
<laughs>
지금 대가리는 거의 튀김인데?
잘못 먹었지. 그냥 잘라 먹어야 돼.
살코기가 아직 없다.
잘라 먹어야 돼, 잘라 먹어.
많이 없다.
운이 안 좋았던 건가? 음, 이렇게 꼬도독 꼬도독. 개인적으로는 좀 더 얇은 튀김이 취향이고요. 그리고 오늘 손님이 많아서 그런지 육즙이 느껴지진 않는다.
어떤데?
껍데기가 좀, 그러니까 오독오독거리는 스타일.
단단하고 오독오독.
좀 단단하다.
근데 먹기는 굉장히 편했습니다. 이건 좀 한산한 날에 다시 한번 맛을 봐야 되겠네요. 육즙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뭐 나는 다음번에 오면 <laughs> 뜨끈한 놈으로.
완식! 잘 먹었습니다. 보자 가자 정리하자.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야, 사람 많다, 사람 많아. 아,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커넥트 현대든 부산 프리미엄 아울렛이든 역시 음식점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이런 곳에 올 때는 확실히 숨은 맛집, 가성비 이런 것보다는 쾌적함과 안락함, 제 체력을 보충해주는 곳이 좋아요. 맛있으면 좋고요, 친절하면 더 좋고요. 커넥트 현대보다는 확실히 여기가 더 커서 그런지 구경하는 재미가 더 있더라. 선택지가 더 많더라. 커넥트 현대 양산도 같은 경우에는 난 좀 달짝지근한 소스보다 고급스러운 지포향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의 잭슨 프라이드 치킨은 먹기 좀 간편하고 껍질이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봅니다. 둘 다 저의 취향은 아니었지만 분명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고요. 평소 좀 저랑 좀 비슷한 입맛인데 하셨던 분들은 &MEAL의 스프 그리고 오복수산 추천드려봅니다. 두 군데에서 맛있게 드셨던 메뉴 댓글로 추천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주말에 이 두 곳 가서 뭐 먹지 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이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기장군 추룹, 동구 추룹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 그럼 돌아가세요.